안녕하세요. 지식부자입니다. 혹시 평소 생활과 크게 달라진 건 없는데 아침과 저녁에 몸무게가 달라지는 경우를 겪어보셨나요? 이처럼 아침과 저녁에 몸무게가 달라지는 이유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에너지의 입력과 출력의 차이. 살이 찌고 빠지는 가장 기본적인 원리이며 에너지를 소모하는 양보다 많은 음식을 섭취하면 살이 찌게 됩니다. 두 번째, 운동하기. 운동 이후 체중을 재면 평소보다 0.5kg 정도 체중이 빠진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위에서 말했듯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면 그만큼 체중은 감량되게 됩니다. 세 번째, 나의 건강 상태 확인. 별다른 에너지 소모 없이 체중이 급격히 줄어들었다면 나의 건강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암이나 당뇨가 아니더라도 감기 등의 면역력이 저하된 상태에도 체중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다섯째, 약물을 복용하고 있을 때 처방을 받아 먹는 약에 의해서 몸무게가 늘기도 하고 줄기도 하는 현상을 보입니다. 처방약이 몸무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는 전문의나 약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째, 지나친 수분 섭취. 옛말에 물만 먹어도 살이 찐다라는 말이 있듯이 수분을 과하게 섭취하고 운동을 하지 않으면 몸무게가 증가하는 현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일곱째, 매일 마시는 커피. 커피에 있는 카페인은 식욕을 억제하거나 약간의 칼로리를 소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설탕이 많이 함유되거나 우유를 넣은 커피는 체중을 증가시키기도 합니다. 여덟 번째, 수면 습관. 잠을 얼마나 자느냐에 따라 체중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잠을 못 이루는 밤 이후에는 평소보다 배고픔을 느끼기도 하고, 이는 과식이나 폭식으로 이어져 체중 변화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